오, 햇살이 아주 좋아. 여기는 이런 마트입니다. 친구 요가 보내고 마트에 장 보러 왔어요. 이 불입니다. 하나랑 좀 저렴이로 갑니다. 어차피 짜니까. 아, 봅니다. 두 개가 얼마 정도 할지. 어, 얼음 사고 이제 갑니다. 이거 조그만 거 하나 먹는다고?
응.
그 요거트 먹을 거야? 쓴데?
응.
그러게 토스터기가 있는데 식빵을 진짜 찾았어야 됐네.
우리가 그렇지 뭐.
아, 우리가 그렇지 뭐. 뭘까? 어, 이거 봐봐. 영상을 엄청 열심히 찍어, 이 남자가. 카메라 자체가 완전 좋은 것 같아. 롱비치 갑니다.
그러니까 여기 차들은 상점의 차들이고, 와, 많다 사람.
와.
엄청 많네. 되게 유명한가 봐.
어. 와.
차가 빽빽 이렇게까지 플리 마켓 성황인 줄 몰랐어요.
여기는 롱비치 앤틱 마켓입니다. 한 달에 세 번째 주 일요일 날 열리고 두 시까지 합니다. 아침 다섯 시 반부터. <laughs> 앤틱마켓 사람들 왜 부지런한데? <laughs> 현금 뽑으라고 에이티엠이 깃발이 휘날리고 있습니다. 얼마야?
네, 티켓 좀 보여주세요. 네, 갑시다.
Go go. 이십 달러나 내고 들어왔는데 뭐라도 막 이게 <laughs> 이런 생각으로 다들 어, 안 사도 되는 거를.
어, 하겠지, 뭐라도. 어.
재밌네. 신기한 게 많다.
이런 막 이런.
어, 이것도 귀엽다. Hello.
아. 어, 그러게 이거 예쁘다.
음, 너무.
<gasps> 일단 이거가 다섯 개?
음.
Uh, for this set is fifteen.
Set this this is fifty, so five,
Yeah.
우와.
right?
Yes. Uh, these these are priced individually. See, these are seven each.
아,
하, 이거 세트 다 사고 이거는 하나만 사볼까?
어.
귀여우니까.
그래.
두 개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이거 하나면 될 것 같아. 이거랑 이렇게 해서 이십 빼줬으면 좋겠다.
응.
Get these? Okay.
Yeah, get this.
Yes.
So.
So I'll do twenty.
어.
Yeah, yeah, thank you.
Okay.
오, 멋있다. 음. 아, 무겁겠는데?
무겁긴 할 거야. 어.
지금부터 들고 다니면?
그러니까 언니 각오해야 돼. 얼마일까?
물어보면 되지.
근데 또 빨래는 또 되게 잘했나 봐. 약간 섬유유연제 냄새 잘 나는 주방 같지 않아?
그지?
응.
여기서 좀 많이 나.
어, 얘.
볼 수가 없어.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푸드!
아, 뛰어. 뭐라도 하나 먹자.
에.
이거 혹시 짤지 몰라서 일단 하나로 나눠서 해. 괜찮으면 더 해요.
짠 거에 우리는 참, 어.
근데 먹어보니까 그렇게 짜진 않다.
There's orange one. That's a four fifty. The biggest one,
너가 좀 특별히 못하는 것 같아.
two fifty.
어?
Yeah.
작은 거 살라 그러지. 들고 가기 귀찮아서.
It's all wool, hundred percent handmade.
<laughs>
Yeah.
어? 우와. 나무까지 주는 거야?
나무도 따로 아닐까?
에이, 줘야지. 줄 것 같아, 내 생각에.
그럼 기념으로 한번 사봐.
어.
음, 오케이.
Go slow. Keep going.
계속해, 계속해.
Keep.
난다. 근데 얘는 좀 하기 힘들어. 방금 하셨던 게 뭐지? 이건가 봐. <gasps>
Yeah.
잘 나네.
Yeah.
어.
어, 응.
우와.
오,
와. 어, 되게 다양한 걸 파니까 재밌는 것 같아. 가져갈 수가 없으니까. 우와, 일로 와봐. <gasps> 야, 이 주황색 전화기 너무 이쁜데?
우와, 이거 너무 예쁘다. 나 컨셉 사진 찍어줘요. 여보세요?
이거, 근데 이거 흰색도 예쁘다.
근데 이거, 나 어차피, 이거 난 이것도 unique하다.
음, 그러네.
Hello.
뭐래. <laughs>
이렇게 돌아서 내가
어. 식물 파는 게 재밌어.
이런 건 tea light 너무 깊나? 안 들어가?
젤트 들어가려나?
안 들어가나?
모르겠어. 이쁘다, 근데.
어, 근데 이게 좀, 이거 좀만 더 넓으면, 그지? 들어갈지 안 들어가, 어.
어, 확실히 들어갈 것 같은데, 좀만 넓으면. 이런 거 올리브 볼.
어, 괜찮네. 딱 올리브만.
응. 가격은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십이?
또 나쁘지 않지? 뭐 이 나간 거 없지?
어, 안 나왔어.
응.
세 개 십이? 살까?
근데 올, 만약에 올리브를 안 하면 여기 또 올라갈 수 있을까?
올리브영이랑 한 개, 한 개는 안 파나?
아, 애매해. 되게 애매해.
꾹꾹 달라, 담아놓거나.
나면은, 나중에, 나중에 꺼낼 때가 힘들 것 같아.
아, 그, 이렇게 그냥 빼거든? 다 녹아 있으니까? 고민이네. 아, 예쁜 게 많은데 조금 애매하다. 그지?
엠에스. 일단 지나쳐봐.
어. 다시 여기 끝에, 완전 끝에.
ten for three래.
아, 진짜?
어.
세 개씩 뿌리면 좀 살만한데.
어. 그래?
그래.
이거 봐. 역시.
펜.
너무 귀여운데?
저 렌즈 되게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야, 근데 이거 너무 충동이고 안 사니까, 안 하면 안 사는 게 맞네.
어, 원피스다.
아무리 좋은 물건.
<laughs>
아무리 좋은. 아, 이런 또 너무 막 이런 원피스밖에 없네.
저 맥가이버 칼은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저놈의 코카콜라 병은 어디까지 나올 건지. <laughs>
그러니까 다들 안 버리, 뭔가 안 버리나 봐.
우와, 여기 귀엽다. 오래된 것들을 보는 건 기분이 좋군. 다 오래된 건 아니지만. 근데 정말 그릇이 무한대로 있다. 되게 다양한 스타일로.
그러니까. 확실히 테이블에서 많이
어. 아, 이렇게 싫어가네.
진짜 이런 거 인테리어 좋아하는 사람들은 너무 천국이겠다.
어. 우리 티셔츠를 샀습니다. 남방 이거 되게 귀엽다.
아, 이거 너무 귀엽겠다.
이십팔. 써있어. 근데 나는 원래 초록색 팬이야.
그러니까 그러신 것 같아서.
얘랑 그 반대. 음, 음. 아, 좀 세일해 주면 좋은데. 나도 말 못한다고. 네, 에코백을 주는 가게에서 이십팔 불을 주고 남방에 샀어요.
준의 모험에서 나오는 바람개비잖아요.
아, 저거 뭐라고 하지? 저거 뭐라고 하지?
이게
<laughs>
I had, see the tables?
Uh-huh.
I sold everything.
Today?
Yeah.
Oh, good.
와우.
'Cause I, I sell.
Perfect.
아.
Uh,
<laughs>
Getty Museum, free and beautiful.
free, yeah, that's perfect. Yeah.
Petersen Museum.
Peterson Museum is
피터슨 뮤지엄.
Yeah, yeah, he.
아,
와, 이거 되나봐. 다 이거 건전지 갖다 놓은 거 보니까 보여주는 것 같아.
음,
이게 좀 멋있을 것 같아. 이렇게 들고 이렇게 딱 찍으면은 너무 이쁘다.
음, 어.
근데 저거 진짜 궁금하다, 가격이.
원래 육십 불인데 지금 오십 불에 해준다. 안녕.
다 받고 사고 싶은 것도 다 샀고.
어, 샀고 서로 목적한 것들을 다 샀어. 그릇, 옷.
맞아. 나 덤으로 옷 하나 사고.
주차장만 잘 찾아가면 되는데.
우리 열로 들어왔잖아. 이제 차들이 다 나갔고 저희는 차를 찾으러 가야 되는데 나가는 차들이 많이 없어서 다 갔어요. 다 갔어. 이렇게 부지런해.
아, 우리도 오늘 되게 여기가 시작이 아니었을 뿐이지 우리 오늘 알찬 하루야.
너나 알차지. <laughs> 우리 친구는 아침에 요가하고 와서 핫요가를 가서 얼굴이 시뻘개져서 나왔답니다.
나마스테. <laughs> 진짜 요가하면서 그렇게 땀 흘린 거 처음이야. 와.
정말 너가 나오는데 여기 코랑 이마 쪽이 빨간 거야. 그래서 나는 뭐 이렇게 얼굴을 대고 하는 그런 동작이 있는 줄 알았어.
아, 그냥 사우나를 그냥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사우나에서 그냥 요가를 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그 오늘의 쇼핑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세요.
일단 마지막에 산 이 셔츠는 정말 정말 마음에 들고요.
반팔 셔츠.
네, 그거는 정말 지금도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딱 좋고요.
내일 입을 건가요?
네, 저는 내일 입을 것 같아요, 사실.
오케이.
그리고 티셔츠는 그냥 정말 빈티지 마켓 오면 요 정도 느낌의 워싱 들어간 거 그런 색깔 하나 사고 싶었어요.
어, 하나 사도 그래서 나도 하나 그냥 산 거고.
어, 어, 하나쯤은 있었으면 좋겠었어.
어, 괜찮겠다 싶은.
Singing bowl은 약간 충동이 없지 않아 있었지만 어, 소리를 들어보면서 살 수 있었다는 장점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 아니면 또 평생 안 살 것 같아서 샀습니다.
소리가 너무 좋았어. 어, 어. 맞아, 맞아. 우와. 저는 개인 접시로 쓸 수 있는 플레이트 작은 거 다섯 개짜리, 그리고 좀 애매한 사이즈지만 이쁜 타원형 그릇 두 개 이제 합쳐서 이십 불에, 그리고 얘랑 같이 티셔츠 하나 사고 올리브 볼 그것도 우리가 이제 가려고 했더니 십이 불짜리가 풀이 됐죠.
네. 네, 그거 진짜 이뻤어요. 맞아.
올리브 볼은 사실 필요가 그렇게까지 없어서 세 개가 안 사려고 했는데 아, 또 세 개에 십 불이었는데 어떻게 안 사?
맞아. 그렇긴 했지만 근데 어떡해. 갖다
세 개에 만 삼천 원인데 그거 진짜 멍충이지.
가지고 있으면 쓰겠지.
그럼 그럼 언젠간 쓰겠지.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아름다운 쇼핑을 마쳤다.
마무리했다. 이거죠.
어, 이 차 되게 귀엽다.
귀엽다. 뭐냐? 특이한 차도 참 많다, 진짜.
이 차.
슝. 여기가 아까 와, 무슨 해변이라고 했지? 맨날 이름을 까먹네. 휴양도시, 바다도시, 비치.
무슨 비치인지는 나도 기억이 안 난다.
나중에 일 분 뒤에 <laughs> 공개할게요.
아니, 나중에 공개합니다. 채널 고정!
그지?
어, 자전거 타는 커플 좀 봤어.
아이고.
맞아.
아, 우회전 차선. 어, 야. 어떻게 갈 거야?
아우.
안 갈 거야?
가라. 음, 어이구, 잘 찍히고 있다, 야.
어이구. 보고.
대박이다. 어떻게 저렇게 오래 가?
아, 이름 아직도 모르네. 해변의 이름을.
그것은 다음 시간에.
<laughs> 자막으로 넣을 거야, 자막으로. 왼쪽 위에 자막으로. <laughs> 여기 라라랜드의 그 해변.
한 잔 정도는 그냥 딱히 다른 거 안 시키고 딱 맥주만.
음. 바닥이 반짝여. 바다다. 오. 오늘 묘기 부리는 사람들이 많네, 우리 앞에서. 대구의 일상화. 아, 진짜. 노래가 멋있다. 와, 진짜 힘들게 간다. 파도가 몰려오는데 과연. 아침 해가 빛나는 끝이 없는 바닷가, 맑은 공기 마시면서 신나게 달려보자.
Vanilla chai, spice chai, Thai chai, vanilla chai.
바닐라 차이.
이렇게 더럽게 준비. <laughs>
왜 여기 사진 찍을 수가 없는 게 지금 테이블이 너무 더러워서.
아니, 여기 지금 여기 다 흘려서.
아, 그래? 더 갖다 주세요.
<laughs> 네. 허츠에서 차를 빌렸는데 차 빌리는 것도 짜증나게 하고 배터리도 없는 거를 빌려줘가지고 지금 이거를 저희가 갈고 영수증 제출을 해야 하는 회사야?
처리하게 생겼네, 정말.
어, 진짜 해외여행 다니면서 많은 렌트를 해봤지만 차키 배터리를 내가 가는 경우는 처음이에요.
어. 가는 것도 이제 열려야 갈주. 뭘로 열주?
은근한 거슬림으로 아주 별로야. 장난 아니야. 여기 지금 해가 안녕, 우리 석양 안 보고 간다. 찍을 수 없어. <laughs> 자연은 너무 순식간이야. 도로 위에서 보는 여기도 하늘빛이 예쁘긴 하다. 와. 그러니까 완전히 저기 노란색 지는 데보다 이런 데가 색깔이 그라데이션이 있으니까.
맞아.
상추를, 진짜 상추가 있는데?
우와, 그럼 저거 사자.
아, 다 가격 알더라. 담고 이만큼. 먹으면 먹을 수 있어, 너. 내가 이 상추 다 먹고 네가 이거 다 먹으면 먹을 수 있어. 고수도 샀답니다. 서울 고추장.
오 점 이구. 와, 비싸다.
아, 그냥 사. 그냥 먹자. 아, 여기가 돼지고기인가 보다. 삼겹살. 맛있겠다. 얼마큼 사?
가격이 어떻게 되는 건데? 파운드에 육 점.
어, 퍼펙트.
아,
저거면 배 부를까? 그냥 저것도 달라고 할까? 저만큼만 그냥.
아, 그래.
그냥 아쉬워해. Thank you. 한 병 남은 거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이거 사자.
나도 모르니.
근데 얼마 안 나올 것 같지 않네?
백 달러를 일단 고이 준비해 놓. 예. 예.
음, 좀 맛있겠다.
돌아가면서 뭐 할 줄 모르니까.
맞아.
애 챙겨야 되고.
맞아. 일단은 그럼 굽기 시작할게.
음.
요거트는?
어, 그냥 접시에다 따라서
아, 맞다. 이거 키친타올 깐 다음 그냥, 그냥 먹자. 깔지 말고.
정말 속 깊은 사람이요라고 끝나지만 결론은 이 오빠의
아, 맛있겠다.
맛있겠지?
안 좋은 점을
아.
어, 찍히게.
너무 검사를 들으면서 성공이 난 사실 너무 무서워.
어, 색깔 되게 투명하다.
그러게. 피노누아, 피노누아 말만 들어봤던 것 같아, 나는. 먹어본 적 있나?
뭐가 좀
있겠지.
천 원짜리 고객님 야채 최종 참견 부탁드릴게요.
안전표 사실 몇 가지 룰이
음, 괜찮은데?
마, 음, 맛있는데?
있어요. 연락을 완전히 않는 거. 그래서 국제롭게
짠.
음,
끊으려고
맛있어?
음.
나가서 그래야지 여행 관계에서 이런 상황들이 바로 한동안은 보호를 받을 수 그런 조치를 취하시고 굉장히 만난 자리에 나가시는 게 아, 어머니 귀여우시네.
잘라준 생마늘. 너무 맛있어. 음.
이거 오늘 다 먹겠는데 고추장?
이게 뭐야?
고수라면.
육개장에 고수라면?
그런 어머니가
고수라면?
이해해요.
으, 너무 싫어.